누나가 정리를 할 줄 알고 정리를 안 했어. 누나가 던져놓은 거니까.
음.
근데 누나가 이제 나한테 저가 제가 던졌다 하잖아.
치우라고 그랬어.
치우라고 한 거네.
저한텐 그렇게 들렸...
그러니까 왜 모든 걸 너한테 그렇게 들렸다고, 너 들, 그렇게 들렸다. 네가 지금 잘못 들은 거잖아.
아니 저한텐 그렇게 들렸다고.
네가 듣고 싶은 대로 들은 거 아니야? 나와서 그냥 네가 가져가면 되잖아. 왜 그걸 자꾸 다른 사람한테 의지를 해?
너한테만 화내고 누나한테 화낸 거 하나도 없고.
아니, 누나가 지금 말을 똑바로 했는데 네가 지금 없는 말을 지금 지어내잖아. 누나가 여기다 던졌다 그랬지?
누나도 없는 말 지어낼 때 많잖아.
무슨 말을 지어냈어?
왜 나한테만 화내? 맨날 이봐 맨날 나한테만 화내고 나 싫어하면서 거짓말하고 나 좋아한다고.
네가 기억을 잘 못하나 본데 옛날에는 네가 누나를 맨날 쥐잡듯이 때렸어. 너 기억나니?
아니 누나도 내가 내가 막 따라다닐 때 막 누나가 먼저 그랬어. 난 누나 맨날 웃으면서 따라다녔는데 누나가 나한테 화내고 나 그때 겨우 두 살밖에 안 됐는데.
두 살 때야. 이, 아유 진짜 씨. 짜증나네 진짜. 야, 너 성격이 지져가지고 얘한테 다 양보하라 그랬어 내가. 어? 근데 네가 누나 멱살을 잡고 내가 없을 때 네가 누나를 아주 쥐잡듯이 잡더라고. 발로 차고.
발로 안 찼어.
발로 찼어. 야, 손으로 때리고 그래 다 봤다고.
손으로 때려.
너도 기억하네.
어릴 때 누나가 나 많이 괴롭혔다고.